멀리 가자. 세빈이 왜 이렇게 잘 귀여워? 음. <laughs> 이뻐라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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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뻐라. 음. 아, 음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, 애기. 애기야. <laughs> 세빈이도 올라오고 싶어? 응? 소파 올라오고 싶어? 뭐야? <laughs> 세빈이가 요즘 엉덩이를 실룩실룩 하면서 엉덩이를 들려 그러고 무릎을 굽혀서 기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응? <laughs> 음. 빡. 얼룩볼록해. <laughs> 얼룩볼록해.
대박.
대박. 세빈이가 이 나무 블럭 상자에서 블럭을 하나씩 엄손에서 꺼내서 한 번씩 맛보고 손으로도 만지고 놀고 있어요. <laughs> 애기야, 어떻게 한 거야? 올라오고 있어? 어이구, 대단하네. <laughs> 어이구, 이런 자세로 올라오는 거야? <laughs> 아랫니, 귀여운 아랫니, 귀여운 인니. 이쪽은 아직 안 났어요. 세빈아, 세빈이가 쪽쪽이 물었어. 침대에 있던 거 주워가지고. 근데 거꾸로 물었어. 거꾸로 물었는데 어떻게 쪽쪽 잘 빠네? 이거 잠깐만, 엄마가 다시 해줄게. 슝! 이게 제대로 된 거. <laughs> 아기가 요상한 자세로 자요. 슝! 세빈아, 아가, 슝! 슝! 아기 티라노. 슝! 어, 신기해. 슝! 하하하하하.
나가. 놀다가 뒤로 넘어갔어? <laughs> 김동아, 이거 하고 놀다가 뒤로 넘어갔어? 음, 근데 울지도 않고 있었네, 애기가. 아이, 기특해라. 세빈이가 이제 이런 턱이 있으면 올라탈 수가 있어요, 그 턱을. 그래서 거의 무릎 선 자세까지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음, 거기 신기한 게 많아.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안 돼, 세빈아. 먹는 거 아니에요. 에이, 안 돼야. 안 돼. 안 돼. 알겠지? 어이구, 똑똑해라, 우리 애기. <laughs> 그것도 안 돼. 뒤쪽도 안 돼. 입에 넣는 거 아니에요. 안 돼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엄마? 입에 넣지 마, 그러니까. 안 돼, 안 돼. 아가씨, 자세가 이게 뭐예요? 무릎을 이렇게 굽혔어요? 어떻게 그렇게 했어, 혜빈아? 응? 대단한데? 음. 세빈아, 다리를 누가 이렇게 쩍 벌리고 있어? 어? 다리를 쩍 벌렸어?
OHappyPocket 유튜브가 쉰지 너무 오래됐어요.
아, <laughs> 해피포켓 유튜브는 휴식이에요. 잠정 중단이에요. 엄마의 체력 이슈로. 세빈아, 여기 이팝나무 길이야. 여기 안에 철길도 걸을 수 있는데 세빈이가 유모차를 타가지고 철길을 못 걸어요. 괜찮아요. 옆에서 봐도 이뻐요.
<laughs> 조심해, 애기. 리모컨을 갖고 싶어. 엄마가 좀 도와줄까? 자, 입에만 넣지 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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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알았어. 어, 괜찮아. 앉으면 되지, 이렇게. <laughs> 귀엽어? <laughs> 밥을 다 먹었지만 젖병을 소중하게 안고 있어요. 젖병을 안고 있어? <laughs> 응? 그래도 좋아, 젖병. 쭈쭈는 안 나와도 좋아. 아이, 이뻐라. 자다 일어나서 머리 양옆이 이렇게 쭉쭉 눌렸고요. 여기만 이렇게 솟아있어요, 머리카락이. 세빈이가 아직 먹을 수 없지? 아, 뒤집지 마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잘하네. 그걸 쏙 집어서 입에 넣어야 되는데 쉽지 않지. <laughs> 엄마가 입에 넣어주니까 맛있었지? <laughs> 맛있어? 음, 먹는 법을 약간 터득했어? 오, 깨물었어. 앞니로 아작아작 깨물었어. 어, 삼켰어. 떡뻥의 맛을 알게 되는구나, 아가가. 응, 쌀과자의 맛을 알았어?
음. <laughs> 오, 이거 또 깨물었어. 쌀과자를 먹다 보니 세빈이가 잇몸으로 씹는 법을 익힌 것 같아요. 원래 그 전에는 이제 혀로 으깨는 정도였는데 아그작 아그작 씹는 법을 익혔어요. <laughs> 떨어졌다. 그렇지. 다시 주워서 먹으면 되지요. 어이구 잘하네. 어, 또 떨어졌다. 여기로 갔다 세빈아. 여기 있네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으악. 다 났다. 어디 갔지 또? 이제 없나 봐. 세빈아 엄마 봐봐. 세빈이 입에 붙어있는데. <laughs> 세빈이 입에 붙어있지롱. 다 먹었다. 아이 다 먹었다. 귀염둥이 잘했어요. 세빈이 물. <laughs> 응? 졸린 거 아니었어, 세빈아?